자, 오십 차 바로 들어갑니다. 여기에서는 두 가지 개념을 좀 잡아볼게요. 뭐 다른 예문, 예문도 나올 텐데 역설과 반어에 대한 차이를 조금 잡아볼게요. 역설은 모순이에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문장 자체가, 자체의 의미가 문장, 문장만 보는 거예요. 그 문장, 그 밑줄 친 부분만. 그 자체를 보면, 어, 말이 안 되는 거야. 문장 자체가 말이 안 된다. 말이 안 된다라는 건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이치, 일반적인 생각에 어긋난다 이거예요. 그렇죠? 다시 한번, 역설은 문장 자체가 말이 안 됩니다. 요거 하나 잡고요. 이거랑 같은 말 저번에 했었죠. 이게 모순 형용이란 말로도 쓰이고요. 그 다음에 모순 어법이라고도 하죠. 모순 어법. 그래서 얘를 또 다시 풀어볼게요. 두 가지, 두 가지 어, 상반된, 상반된 사실이, 사실이 동시에 존재한다. 이게 바로 역설을 얘기할 때 쓰는 말이에요. 두 가지 상실이, 두 가지 상반된, 전혀 다른 사실이 동시에 존재하는 걸 역설이라고 합니다. 자, 반어. 반어가 조금 여러분들 역설과 구분하기 힘들죠. 저도 구분하기 힘들 때가 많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예문들을 여러분들이 계속 반복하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어 이건 그냥 반어, 이건 역설 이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일단 반어라는 것은 반대, 반대죠. 근데 뭐가 반대냐면 겉에 드러난 의미와 속에 있는, 함축되어 있는 의미 다르다라는 거거든요. 정반대의 뜻을 갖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것을 이렇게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얘는 문장 자체는, 자체만 보면, 그 문장 자체만 보면 말이 되는 거예요. 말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문맥을 살펴보면, 문맥을, 문맥과 관련 지어 보면, 볼 때, 볼 때 정반대의 뜻이 있다는 거죠. 반대의 뜻이 숨겨져 있는 거죠. 뜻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개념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 뼈대가 좀 안 잡혀 있으면 아, 역설일 것 같아, 반어일 것 같아, 이게 막 혼동하기 딱 좋아요. 그래서 한번 볼게요. 일 번 한번 연습해 봅니다. 자, 푸른 웃음, 이렇게 저는 한번 해볼게요. 푸른 웃음, 어, 플러스의 이미지. 일반적으로 뭐 서른 마이너스 뭐 이렇게 해볼게요. 그럼 두 가지 사실이 지금 쉼표를 통해서 동시에 일어나고 있다. 이게 역설이에요. 역설. 다시 한번 또 연습, 연습합니다. 여기서는 곱다. 이게 곱다란 얘기예요. 곱다. 그죠? 곱다.
부드럽다, 곱다. 그런데 서럽대요. 곱다는 플러스, 서럽다라는 건 마이너스 이미지. 두 가지 상반된 사실, 어, 역설. 이렇게 봐도 된다라는 거죠. 다시 또 연습, 그냥 계속 연습해 볼게요. 결별이 이별이에요. 결별은 그럼 좀 부정적인 거니까 마이너스. 근데 결별을 축복이라고 얘기했어요. 그죠? 그래서 역설. 또 한 번 연습. 제, 제 말, 제 흐름을 잘 보셔야 됩니다. 불 속에 구원해도, 어? 구원했대요. 구원했대요. 뭐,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마이너스로 할게요. 뭐 타는 거. 굳이 얘가 뭐 좋은 쪽이다, 나쁜 쪽이다 그게 아니라 그냥 상반된 이미지를 잡기 위해서 얼음같이 하얬대요. 어떻게 불 속에 구원해도 하얄 수 있어요? 뭐 그름이 생기고 막 그럴 수 있는데. 그래서 일반적인 생각에 어긋난다. 역설. 다시요. 재가 타고 남은 재가 다시 기름이 된대요. 재라는 건 소멸의 이미지고 기름이 된다는 건 뭔가를 생성할 수 있다는 건데 소멸된 재가 뭔가를 생성할 수 있는 기름이 되었다. 역설입니다. 자, 요걸 다시 한번 풀어봐 드릴게요. 웃음과 서름이, 웃음과 서름이 동시에 존재할 수 없죠. 일반적으로 웃음과, 그러니까 웃음을 느낀 다음에 서러움을 느낄 수는 있어요. 그게 교차될 수는 있거든요. 하지만 웃음과 서름이 동시에 일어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역설. 고운데 왜 서러워요? 말이 안 되죠. 결별이 왜 축복이에요? 그죠? 부정적이면 부정적인 거지. 결별이 축복이다? 말이 안 돼요. 구원했는데 어떻게 하예요? 재가 어떻게 기름이 됩니까? 자, 보면 일반적인 상식에 어긋난 표현, 다 역설적인 표현입니다. 또 연습해 볼게요. 계속 반복하셔야 됩니다. 자, 주인이 없대요. 근데 이름이 있을 수가 있나요? 우리는 어떤 대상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대상에 이름을 붙이지, 않, 붙이지 않습니까? 그죠? 어떤 대상이 있어야지 이름을 붙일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이름은 그 대상이 없대요. 대상이 없는데 이름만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역설. 대상이 없는데, 다시 한번 말할게요. 아무것도 없는데 이름을 붙일 수 있나요? 없죠. 어떤 대상이 있어야 되니까 어떤 대상이 있어야지만 이름이, 이름을 붙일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이 이름에 해당하는 주인이 없다. 말이 안 됩니다. 그 다음 어, 요 예문도 좀 많이 나오는데 그냥 일단 향기로운데 귀를 먹었대요. 말소리에. 향기로운 님의 말소리에 귀가 먹었대요. 꽃다운데 눈이 멀었대요. 그렇죠? 역설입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아까 배웠던 걸 응용해 볼게요. 말소리는 청각이죠? 어, 청각을 후각화한 표현이에요. 이것도 알아두셔야 돼요. 후각. 청각을 후각화한 표현도 있다. 다시, 님은 갔대요. 떠나갔대요. 근데 보내지 않았대요. 님이 갔는데 뭘 보내지 않아요. 이미 떠났는데. 그래서 님은 갔지만 보내지 않았다. 역설. 대표적인 역설이죠. 어? 찬란한데 왜 슬퍼요? 말이 안 되죠? 역설. 근데 요것도 보셔야죠. 이렇게 돼 있으면 어때요? 어, 문장 순서 도치되었죠? 도치. 이렇게. 밤에 홀로 유리를 닦는 것은 외롭대요. 한편으로는 동시에 황홀하대요. 역설. 이렇게. 다시 또 연습합니다. 소리가 없대요. 근데 어떻게 소리가 있을 수 있죠? 아우성이 소리가 있다라는 거잖아요. 아우, 아우성이 소리가 있다라는 얘기잖아요. 근데 소리가 없대요. 소리가 있는데 소리가 없대요. 말이 안 되잖아요. 다시, 소리가 있는데 소리가 없대요. 말이 안 되죠. 역설. 얻는다는 것은 잃는다는 거. 어, 얻는 것은 얻는 거죠. 근데 왜 얻으면 잃는 거죠? 얻는 게 왜 잃는 거죠? 말이 안 되죠. 역설. 어, 이건 조금 여러분들 힘들 거니까 겨울이 강철이래요. 근데 그와 동시에 무지개래요. 그죠? 두 가지 상반된 이미지죠. 그죠? 역설. 그 다음에 어 반대래요. 그런데 닮았대요. 반대인데 왜 닮죠? 어떻게 닮을 수 있죠? 역설. 괴로웠대요. 그런데 그와 동시에 행복했대요. 말이 안 되죠. 역설. 자, 이런 식으로 또다시 연습합니다. 사랑을 위해서는 그와 동시에 이별이 있어야 된대요. 이별하는 순간 사랑은 끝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 사람은 사랑을 위해서는 동시에 이별도 같이 있어야 된다라고 합니다. 역설. 어? 외롭대요. 근데 눈부시대요. 다시 음, 어, 요거. 자, 한번 따져볼게요. 편히 지냈다. 얘만 보셔야 돼요. 편히 지냈다. 근데 얘를 문맥과 같이 보세요. 그럼 편히 지낸 게 아니에요. 사랑하는 사람을 잃어버렸다. 됐죠? 괜찮나요? 사랑하는 사람을 잃어버린 상황에서 이 겨울을 편히 지냈어 라고 말했단 말이에요. 문맥을 고려하면 편히 지내지 못했다라는 거니까 이게 반어입니다. 문장 자체 요것만 보면 정상적이에요. 하지만 문맥과 관련지어서 보면 반대의 뜻을 담고 있는 거죠. 이렇게 찾으셔야 돼요. 다시 한번. 여공들의 얼굴이 희고 아름답대요. 음, 아이들이 무럭무럭 자랐대. 그런데 이것만 보면, 이것만 딱 놓고 보면 어, 뭐 아이들이 무럭무럭 자랐나 보다, 여공들의 얼굴이 희고 아름다운 것보다 하고 끝날 수 있는데 얘네들이 다 공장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노동자, 노동자 또는 여공들이 여성이거든요. 여자, 여자 공장에서 일어나 이, 일하는 여성들을 여공이라고 해요. 그러면 이걸 이렇게도 말할 수 있어요. 노동자가 과도하게, 과도한 업무로 업무를 보고 있다. 이렇게도 얘기를 할 수 있고, 원래 이게 시대적 배경이 산업화예요. 산업화 속에서 노동자를 착취했다, 뭐 이런 내용이거든요. 왜냐하면 아이들한테도 지금 공장 일을 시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 문맥적 상황 또는 배경 상황을 본다면 이 희고 아름답다라는 건 초췌하다라는 얘기일 거고, 초췌하다. 상태가, 얼굴 상태가 별로 안 좋을 거다. 피곤에 쪄들어서 무럭무럭 자라지 못했겠죠. 발육부진이라고 할게요. 발육부진. 반대의 뜻을 담고 있어요. 이거 반어입니다. 어, 이건 대표적인 거죠. 잊었노라. 잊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을 너무 사랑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이 왔어요. 사랑하는 이, 사랑하는 사람. 그런데 그 사람 보고 잊었어 라고 말할 거예요. 그래서 잊지 않았다라는 속뜻을 담고 있죠. 이것만 보면 정상적인 문장인데, 단어인데, 문맥적 상황과 관련 지으면 아, 잊지 못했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서 반어입니다. 됐나요? 또 연습하겠습니다. 어? 안 가졌대요. 근데 거울 속에 내가 있을 수 있나요? 말이 안 되죠. 역설이죠. 그 다음에 어, 여기서 높이가 없대요. 근데 높이가 없는데 어떻게 떨어져요? 높이가 어느 정도 높이가 있어야지 떨어지지. 그죠? 말이 안 돼서 역설. 그 다음에 눈은 살아있다. 아, 얘는 단어 역설이 아니에요. 자, 한번 보세요. 눈은 살아있다. 어, 또 여기 뒤에 눈은 살아있다. 또 뒤에 눈은 살아있다. 그런데 요거와는 달리 얘는 정보가 하나 더 추가됐죠. 추가. 추가. 그 다음에 아까 추가된 부분에 또다시 추가됐죠. 됐나요? 눈은 살아있다는 그대로인데 정보가 계속해서 추가되고 있어요. 그죠? 자, 이런 것을 점층법이라고도 해요. 이런 걸 점층법. 꼭 기억해 주세요. 점층법은 단순히 크기만, 크기만, 크기만 확대되는 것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크기, 크기가 있을 때 점점 확대되는 것만 그런 게 아니라 의미, 그죠? 의미, 의미, 의미가 점점 확대되는 것, 곧 의미가 추가되는 것도 우리가 어, 의미가 추가되는 것도 역시 점층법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어, 한라에서 백두. 자, 부분을 통해서 부분을 통해서 전체 의미를 대신 드러내고 있어요.
됐나요? 한라와 백두는 우리 산, 우리나라 산의 일부죠. 부분이죠. 그게 우리나라라는, 우리나라, 조국이라는 전체 의미를 대신 드러내고 있습니다. 대신 드러낸 부분이 전체의 의미를 대신 드러낸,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대유라고 하죠. 대유입니다. 대구가 아니라 대유. 그래서 우리나라 조국을 대신 드러내는 말, 대유. 그 다음에 어? 눈이 날개를 달았대요. 자, 눈은 무생물이죠. 네, 무생물을, 무생물에 생물의 속성을 부여했네요. 어, 의인이 아닙니다. 이건 화류죠. 화류법. 또다시 연습할게요. 어, 내 그대를 생각하면 항상 생각한대요. 내 그대는 사소한 일이래요. 사소하대요. 자, 요것만 보면, 액면 그대로 보면 어, 다, 문장이 어색하지 않아요. 이것만 본다면 내 그 사람을 항상 생각한대요. 해가 지고 바람이 부는 것처럼. 해는 항상 지고 뜨고 반복하죠. 바람도 거의, 바람은 거의 부는 거죠. 항상. 그럼 항상 생각한다는 얘기네요. 그럼 항상 생각한다라는 게 사소한 거나요? 아니죠. 중요해. 나한테 너무 소중해. 이런 말이죠. 내 그대를 생각하는 것은 너무 중요해, 너무 소중해를 반대로 사소하다고 얘기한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십육 번 반어법 대표 예문입니다. 그 다음 또 한번 볼게요. 어, 요거는 역설이라고 판단하는 학생도 굉장히 많은데 어쩔 수 없이 외우셔야 되는 부분도 있어요. 자, 맑고시다, 너무 깨끗하다, 깨끗해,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맑고시다. 이것만 보면 정상적이죠. 근데 스모그를 관련지어서 보면, 아, 스모그가 어, 검다, 그죠? 검다, 회색이다, 어, 매연이다, 이런 말이고요. 그 다음에 폐수, 썩은 물이 깨끗하나요? 어, 깨끗하지 않고 더럽다, 이런 의미를 반대로 얘기한 거죠. 더럽다란 말을 깨끗하다라고, 매연을 맑고시다라고 반대로 말을 했다. 이거 반어법입니다. 근데 분명히 여러분 또 질문할 거예요. 어? 어, 스모그가 어떻게 맑고셔요? 말이 안 되잖아요. 역설이에요. 근데 다시 한번 말할게요. 반어와 역설 구분하기 힘든 예문도 있어요. 학교에서 이것을 반어로 본답니다. 그러면 그냥 반어라고 어쩔 수 없이 암기하거나 우리가 그냥 계속 연습을 통해서 딱 박, 박혀 있어야겠죠. 그죠? 이 예문 보자마자 아, 이거는 반어야, 이런 식으로 자동적으로 나올 수 있도록 좀 외움, 암기가 좀 필요한 부분이 있다. 알아두시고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가 문맥적 상황을 보면 고대, 고개를 끄덕이지 마, 수긍하지 마, 받아들이지 마, 이런 말이거든요. 그 속뜻이. 그래서 얘 반어법입니다.
귀 기울이지 말아다오. 귀 기울여야 해. 관심을 가져. 이런 뜻을 담고 있거든요. 얘가. 액면 그대로 보면 정상적인 문장이지만 어, 그 안에 담고 있는 것은 끄덕이지 마, 수긍하지 마, 관심 가져야 돼. 이 말을 하고 싶은 반어입니다. 자, 훌륭한 비석. 얘가 반어인 이유를 한번 보면 훌륭한 비석 뭐 남길 수 있죠. 이것만 본다면. 그런데 이 남긴 이 비석의 주인을 보면 시 소설을 읽은 바가 없대요. 이건 정신적 가치거든요. 근데 정신적 가치를 어, 읽은 바 없다는 건 정신적 가치를 그동안 무관심했다는 거죠. 그죠? 근데 이 사람은 많은 돈을 벌었대요. 높은 자리. 부귀 공명이라고 하죠. 이거 두 가지 묶을게요. 부귀 공명. 이건 세속적 가치라고 하거든요. 우리 고전시가 할 때 좀 배울 겁니다. 세속적 가치. 그러면 이 사람 돈만 밝히고 권력만 밝힌 사람이에요. 그 사람의 삶이 훌륭했나요? 아니죠. 그래서 이거 반어법입니다. 오늘도 그대를 사랑하는 일보다 기다리는 일이 더 행복하였습니다. 이것만 보시면 어때요? 행복할 수 없죠? 그죠? 반대의 뜻을, 그러니까 이거 자체는 정상적인 문장인데 그 안에는 행복하지 않다라는 반대 의견이, 아, 반대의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어법. 더 연습할게요. 영화가 시작하기 전에 우리는 어, 일찍 일어나 경청한다. 이건 경청하지 않는 거예요. 이건 반어입니다. 역시 시를 조금 배워놓으면 좀 쉬운데 왜 반어법이냐면 이게 독재 상황이에요. 독재, 군사 독재. 독재 상황 속에서 애국가를 강요받은 거예요. 근데 강요받은 것을 경청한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됐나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주의 깊게 듣는, 어, 경청하다가 주의 깊게 듣는다라는 얘기잖아요. 근데 독재 상황 속에서 영화가 시작하기 전에 옛날에는 애국가가 막 울렸어요. 그럼 사람들이 영화 시작하기 전에 다 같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죠? 안 일어나면 뭐 끌려가거나 막 혼나니까. 눈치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국가를 부르고 싶어서 부르는 것도 아니고 애국가를 듣고 싶어서 주의 깊게 듣는 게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강요된 애국가, 강요된 애국심인 겁니다. 그것을 경청한다? 경청하지 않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너를 기다린 동안, 어? 기다리는 동안 가고 있대요. 기다리는데 어떻게 가죠? 어, 역설입니다.
하나의 접시가 깨어져야지 완성이 된대요. 말이 안 되죠? 역설입니다. 어? 으르렁거리는 파도? 자, 볼게요. 으르렁거린다. 파도. 파도는 무생물이죠? 으르렁거리는 건 그죠? 생물의 속성이죠? 그래서 얘가 뭐라고요? 어, 화류법. 그 다음에 요건 좀 모를 수도 있으니까 얘가 강과 호수예요. 강호수. 강호수를 통해서 자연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대신 드러내요. 그죠? 부분을 통해서 오케이, 전체의 의미를 드러내니까 뭐라고요? 대유법이라고요. 이렇게. 괜찮나요? 또 연습합니다. 어? 논밭을, 논밭은 조국을 드러내는 말이에요. 그래서 부분을 통해서 전체를 드러냈으니까 대유 이렇게. 또 할게요. 석류 속 같은 뭐 죽음을 입맞추었네. 자, 볼게요. 뭐 직유법은 나오고요. 직유법. 석류 속 같은. 됐나요? 근데 죽음을 입맞추었대요. 그러니까 조금 예쁘게 아름답게, 그러니까 죽음이라는 속성을 좀 아름답게 표현했다고 해서 미화법이라고도 해요. 미화법은 보통 시험에 잘 안 나오거든요. 그래도 아, 미화법은 그냥 어떤 부정적인 것을 예쁘게 아름답게 꾸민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죠. 도라지꽃이 저번에 배웠죠. 돌무덤어 같다. 그러니까 죽었다라는 말을 이렇게 돌려 말하고 있어요. 예쁘게. 미화법. 어? 햇발같이 직유네요. 샘물같이 직유네요. 네, 직유하려고 이 예문은 한 건 아니고요. 보세요. 어, 음, 뭐, 뭐, 어, 요 정도? 굳이 이렇게 해도 되나? 싶네. 근데 이렇게 한번 볼게요. 뭐뭐 는이 있죠. 그죠? 여기도 뭐가 있어요? 뭐뭐 는이 있죠. 그러면 이렇게 짝을 맺는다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뭐뭐 가치가 또 있으니까 또 짝을 맺고 있죠. 이렇게 대각선을 이렇게 정 가운데로 나눴을 때 앞에 있는 이 문장과 뒤에 있는 이 문장이 짝을 이룰 수 있어요. 이걸 뭐라고 하냐면 대구법이라고 해요. 대구법. 이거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내신이나 수능에서. 이 대구법이 뭐냐면 원래는 비슷한 문장 구조가 반복된다라는 거야. 구조가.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아까 했냐면 구조가 반복된다라는 것은 이렇게 절반 A 문장과 B 문장이 있을 때 구조가 반복된다는 말은 여기에 있는 어떤 특정한 조사나 어미가 여기 뒤에 있는 특정한 어미와 똑같은, 똑같이 있다라는 거야. 여기에 있는 어미, 근데 여기에도 똑같은 어미가 또 대응된다라는 거예요.
됐죠? 이것을 문장구조 또는 문장이라는 것을 통사라는 말로도 씁니다. 그래서 비슷한 통사구조, 비슷한 문장구조라고 하는데 이 개념을 알아도 이걸 못 찾아요, 잘. 그래서 대구법을 저처럼 한번 해보세요. 똑같은 애가 이게 절반 나눴을 때 똑같은 애가 어딨지? 아, 여기 는이 있구나. 아, 여기 같이 이렇게. 그래서 똑같은 애가 똑같은 애가 이렇게 대응될 때, 대응될 때 우리가 대구법이라고 한다. 짝을 맺을 수 있을 때 대응, 대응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구나. 짝을 맺을 수 있을 때, 짝 지을 수 있을 때 우리는 대구법이라고 한다. 어? 이거는 뭐 알겠죠? 모르겠는가? 설읍니다. 됐나요? 그래서 뒤에 어 이제 오십팔 쪽은 여러분들이 그 오십팔 차, 오십팔 차 쪽은 여러분들이 이걸 보면서 개념어들을 조금 더 구체화했으면 좋겠어요. 직유법 다 써, 썼으면 좋겠어요. 정말. 다 쓰고 쓰면서 아, 이게 직유법이라고 하는 거구나. 아, 바람이 속삭인다라고 했으니까 이것을 의인법이라고 하는 거구나. 아까 했죠. 으르렁 파도는 실제보다 크게 표현하는 게, 아, 이런 과장법이란 용어도 있구나. 과장법. 그래서 친구의 이 조그만 잘못을 크게 보인대. 크게 보인대. 내 방석처럼 커 보, 커 보인대요. 잘못, 조그만 잘못이, 친구의 잘못이 굉장히 커 보인다라고 과장해서 표현한 거고요. 그 다음에 뭐 반복법, 반복되는 말 찾으면 되잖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점층법, 점강법. 원래 점층법은 점점점 커진다라는 얘기고 점강법은 점점점 작아진다는 얘기인데 내신에서는 이 두 가지를 굳이 구분하진 않더라고요. 않더라고요. 점층하고 점강법을. 그러니까 범위를 점점 넓혀가면 점층, 좁혀가면 점강. 근데 내신에서는 이 두 가지를 구분하지 않는다, 보통은. 그래서 아까 했죠? 이거 정보가 플러스, 그렇죠. 정보가 플러스 되는 거. 의미가 추가되고 있죠? 그래서 점층. 자, 중의법, 둘 이상의 의미. 하나의 의미가, 하나의 단어가 두 가지 의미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저 수양산이 첫 번째는 중국의 산일 수도 있어요. 중국의 산, 이름일 수도 있고, 두 번째는 어, 수양대군일 수도 있어요. 단종을 유배, 유배보낸 수양대군을 의미할 수도 있고 산 이름일 수도 있다. 두 가지로 해석되죠. 그걸 중의법이라고 하는구나. 그 다음에 나열하는 거. 주어과 뭐뭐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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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열거하는 거, 열거법. 그 다음에 또 해볼게요. 영탄법. 이거 좀 자주 나오니까. 영탄법은 감탄사만 있을 때 쓰는 게 아니라 뭐뭐여 이렇게 부르는 말. 왕이시여 뭐 이렇게 호격조사, 감탄사 또는 종결어미.
예뻐라. 그러니까 요건 좀 조심하세요. 이게 명령어가 아닌 거예요. 명령 표현도 라를 쓰긴 하지만 감탄 표현에서도 영탄적 표현에서도 뭐뭐 어라를 써요. 만약에 아름다워라 이렇게 하는 거. 이건 명령 아니잖아요. 감탄형 종결어미죠. 이거 주의하세요. 무조건 라 붙었다고 명령형 어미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의미를 보셔야 돼요. 그게 명령의 의미를 갖고 있는지 감탄의 의미를 갖고 있는지. 그렇죠? 영탄법. 아, 됐죠. 그래서 영탄법이에요. 감탄사 있으니까. 역설 아까 했죠. 그 다음에 대구 비슷한 문장 구조 아까 했습니다. 대조 비교는 같이 좀 짜고 해서 이거는 상반되는 것은 대조예요. 그러니까 차이를 언급하면 대조법이고요. 비교라는 것은 그냥 공통적인 것, 공통점, 그러니까 견주는 거. 그러니까 견준다는 게 비교하다라는 거잖아요. 예를 들면 보통 학생들이 이거 대조법으로 아는데 한번 보세요. 정열은 사랑보다 강하다라고 했죠. 그럼 정열도 강한 거예요. 사랑도 강한 거예요. 공통적인 건 강하다는 속성이에요. 그런데 비교해보면 얘가 더 크다라는 거죠. 둘 다 강한 속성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대조가 아닙니다. 대조는 얘는 정열이 강하지 않았어야 돼요. 그리고 사랑은 강하고. 만약에 이렇게 차이가 있다면 대조. 근데 둘 다 강한데 비교했을 때 얘가 더 크다. 그러니까 비교법이에요. 그죠? 은유법 아시죠? 은유법이나 뭐 직유법과 같은 비유법이 나오면 뭐도 기억해 놔야 돼요. 그렇죠. 원관념 기억나시나요? 그 다음에 보조관념 이렇게 같이 이 개념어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여기서 원래 대상은 뭐예요? 그죠? 마음을 비유하고 싶은 거죠. 무엇에다가? 호수에다가. 그래서 마음을 호수에다가 호수라는 보조 수단을 통해서 비유를 한 겁니다. 네, 도치법 알죠? 문장 순서를 의도죠. 고등과정에서는 이렇게 말을 바꿔요. 뭐 예를 주고 도치법이 사용됐다 이걸 안 쓰고 여기 부분 밑줄 그어놓고 문장의 순서를 의도적으로 바꿨다 이렇게 말을 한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요걸 통해서 도치법을 얘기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해 주셔야 합니다. 다시요. 인용법. 인용법은 남의 말이나 글을 그대로 갖고 오는 거예요. 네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그래서 책 속에 있는 구절을 가져왔죠. 어, 설의법, 질문 형태로 바꾸는 거예요. 다른 말로 바꾸면 뭐가 없다? 질문의 의도가 아니다. 이거는 강조하려고, 정서를 강조하거나 주제를 강조하려고 쓰는 거다. 그게 설의법이에요. 모르겠는가? 그죠? 분명히 의문형이에요. 의문형. 하지만 어때요? 질문 의도가 없죠. 그러니까 강조의 의미, 반어는 했습니다. 대유법도 아시죠? 부분을 전체인 것처럼 표현하는 거. 자, 풍유법, 이거 모의고사에 가끔 나오네요. 아주 진짜 가끔 나오는데, 풍유는 이런 거예요. 속담이나 격언 등을 그냥 문학 속에, 글 속에 집어넣는 거예요. 풍유법은. 됐죠? 어, 너 그런 식으로 행동할 거야? 하룻강아지가 범 무서운 줄도 모른다더니 뭐 이런 거죠. 이렇게 속담이나 격언을 자신이 하고 싶은 말에 녹이는 거. 그런 것들을 우리가, 그러니까 풍유법 나온다면 그냥 속담이나 격언이 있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다음 정강법 아까 했죠. 정강법은 굳이 점층법하고 구분짓지 말아주시는데 그래도 의미는 알아야 되니까. 정강법은 뭐 하는 거죠? 작고 낮고 약한 것으로, 크고 강한 것에서부터 점점 작고 낮고 약한 것으로 끌어내리는 거. 보세요. 천하, 그 다음에 나라, 집, 몸. 어때요? 점점 범위가 좁아지고 있죠. 오케이. 이게 정강법. 아, 생략법은 여운이나 암시를 줘요. 그래서 간결하게 줄이거나 빼버린다는데, 예를 들면 어, 너를 사랑 점점점점점점. 자, 요게 이렇게 이게 생략법이에요. 여운을 남겨요. 저 안에 있는 의미는 우리가 독자가 채워야 돼요. 너를 사랑한다는 건지 안 한다라는 건지, 사랑하지만 사랑할 수 없다는 건 뭔지 모르겠죠. 어, 이런 게 점점점 나오는 거 있잖아요. 어? 이런 것을 생략법이라고 한다. 자, 이렇게 표현 방법 끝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 표현 방법은 정말 고등학교 일 학년부터 삼 학년까지 많이 활용되는 예문들이니까 정말 많이 많이 복습하셔서 숙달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